반갑습니다. 여기 가성비가 아주 쩝니다. 접니다 아니고 쩝니다로 영상 시작을 알리는 접니다. 이렇게 한상 가득 안주와 소주 네 병을 네 명이 마셨는데 사장님 계산서 주세요. 인당 팔천이백오십 원이라는 아주 착한 가격이 나왔습니다. 오랜만에 수유시장에 왔습니다. 수유시장은 지하철 사 호선 미아역과 수유역 사이에 자리를 잡고 있으며 천구백육십육 년 설립된 재래시장입니다. 정문으로 들어간 후 바로 나오는 남문 일로 들어가서 쭉 걷다가 좌회전을 하면 아주 큰 가마솥에 선지해장국을 끓여내는 은진네 해장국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이곳에서 일 차를 시작하려고 했으나 당분간 포장만 가능해 다시 남문 일로 나와 우회전해서 조금 올라가면 남문 이가 나오는데 그 맞은편 골목으로 쭉 직진하면 왼편에 자리를 잡고 있는 혼밥 혼술을 아니 혼술 혼밥을 방문했습니다. 혼밥 혼술이 맞습니다. 입구엔 착한 식당 착한 가격이라고 적혀있는데 메뉴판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역시 쌉니다. 식사 메뉴는 오, 육천 원이고 소주는 삼천 원입니다. 실내는 사 인 테이블이 여섯 개 정도 있고 오른편엔 일 인석이 있어 상호처럼 혼밥 혼술을 편안하게 할 수 있으며 냉방도 괜찮았습니다. 집밥 같은 따스하고 평온한 맛을 전해주는 이런 백반 스타일의 음식에 맛있는 소주가 참으로 좋습니다. 고등어구이 오천 원, 부대찌개 육천 원, 제육볶음 만 원, 소주는 삼천 원입니다. 그리고 달걀말이, 고추장아찌, 오이냉국, 콩나물, 버섯, 김치, 호박, 마카로니, 어묵볶음, 기본 안주 혹은 반찬으로 불리는 정성의 음식들도 다양하게 제공이 됩니다. 테이블이 전혀 작지 않은데 음식과 정성, 사랑으로 빈틈없이 가득가득 채워냈습니다. 감사합니다. 메인도 메인이지만 기본찬이 아주 근사하고 화려하게 잘 나와서 하나씩 먹으면서 소주를 마시다 보면 질릴 틈 없이 계속해서 맛있고 즐겁게 재미나게 마실 수 있었습니다. 기본으로 나오면 너무나 감사한 달걀말이이며 어묵볶음은 밥보다 소주에 잘 어울립니다. 그리고 고추장아찌 맛이 너무 좋아서 거의 다 제가 먹었습니다. 밑반찬에 소주 한 잔, 두 잔 마시고 있으니 바삭하게 튀기듯 구워낸 고등어가 나왔습니다. 고등어 겉면을 아주 바삭바삭하게 잘 튀겨내서 식감도 좋았으며 고소함도 아주 가득했습니다. 반면에 속살은 아주 촉촉하고 고등어 특유의 기름진 감칠맛이 아주 훌륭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소금간이 적절히 잘 되어 있어 흰 쌀밥과 흰 소주와의 특급 궁합을 자랑했습니다. 역시 생선구이는 소금간이 정말로 중요합니다. 극강의 고소함과 풍미를 느낄 수 있는 껍질은 최고입니다. 제육볶음은 신이 내린 음식이 확실합니다. 당근 넣고 양념색이 주황색인 제육볶음은 별로 안 좋아하고 이렇게 아주 빨간 양념의 제육볶음을 좋아합니다. 누구나 예상할 수 있는 아주 맛있는 식당에서 먹는 제육볶음의 맛입니다. 입에 쩍 붙는 감칠맛과 적당히 매콤함과 단맛이 느껴집니다. 그리고 고기는 잡내와 퍽퍽함은 없었고 아주 야들야들하니 맛이 좋았습니다. 부대찌개는 일 인분임에도 아주 넓은 냄비에 재료를 넉넉하게 넣어서 내어주십니다. 거기에 라면도 함께 들어가 있어서 더욱더 감사히 먹을 수 있었습니다. 소주 안주로는 양이나 맛이나 충분했지만 확실히 부대찌개는 부대찌개 전문으로 하는 식당에서 먹는 게 만족도는 훨씬 더 좋습니다. 사장님도 아주 친절하시고 음식 하나하나 아주 맛깔스러웠습니다. 이렇게 지인들과 음식 몇 개 주문해서 소주 마셔도 좋고 식사로 찾아도 좋을 것 같습니다. 멀리서 방문할 필요는 없지만 알아두시면 인근에 오실 때 한번 방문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만족도가 상당히 높았습니다. 든든하고 맛있게 먹고 인근에 위치한 커피숍에서 잠시 쉬었다가 이 차를 갔습니다. 이 차는 바로 전 영상에 소개 올린 소 생갈비를 저렴하게 내는 북새통입니다. 수유시장에서 멀지 않은 곳에 위치하고 있어 이렇게 두 곳 묶어서 일 차, 이 차 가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감사히 잘 먹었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대단히 대단히 감사드립니다.